자, 수여 동사는 몇 형식의 대표적인 동사?
이형식, 일형식.
사형식의 대표적인 동사야. 이 형식은 이전에 배웠던 감각동사야. 감각동사가 이 형식의 대표적인 동사고 사형식의 대표적인 동사가 바로 수여동사입니다. 그래서 사형식 문장을 같이 수여동사랑 공부를 할 거야. 자, 문장의 제일 앞에 은는이가로 해석되는 주어가 나오겠죠.
네.
그다음 주어 뒤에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를 쓸 건데 그 동사가 바로 사형식의 대표적인 무슨 동사라는 거야?
수여동사.
오케이, 수여 동사입니다. 얘들아, 상장을 수여하다라는 말이 있잖아. 상장을 수여하다. 상장을 수여하는 건 상장을 주는 거야, 뺏는 거야?
받는 주는 거예요.
상장을 주는 거잖아. 그래서 수여 동사라고 하는 거는 주다라고 해석이 되는 동사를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주다라고 해석이 되는 주다, 보여주다, 빌려주다, 가져다 주다, 만들어주다, 사주다 이런 것들이 바로 수여동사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이 수여동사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 한번 해볼게. 얘들아, 기본적으로 주다라는 수여동사 누구? give. 그 다음 보여주다, show. 그 다음 빌려주다, lend. 그 다음 가져다 주다, bring. 그 다음 보내주다, 뭐 있어?
Send.
send. 오케이. 그 다음 얘들아, 말해주다, 말해주다, tell 되겠죠.
Told, say.
그 다음 읽어주다, 책을 읽어주다.
Read.
오케이, read. 그 다음 써주다, 써주다.
Write.
오케이, write. 만들어주다, make.
Make.
사주다, buy.
Buy.
요리해주다, cook.
Cook.
그 다음에 얘들아, 가져다 주다, 얻어다 주다라는 또 수여동사가 있어요. get. 그 다음 골라주다, 골라주다, choose. 골라주다, choose. 그 다음 찾아주다, 찾아주다, find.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질문을 할 수 있잖아. 질문거리를 주는 거, 질문을 하는 거, 질문을 주다. 뭐 있지? ask.
Ask.
이렇게 등등등 이런 동사들이 기본적으로 주다라고 해석되는 사형식의 대표적인 수여 동사가 됩니다.
S.
자, 그럼 얘들아, 이 수여 동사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뭐냐면 문장에서 목적어를 두 개를 필요로 하는 동사라는 거야.
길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목적어를 우리는 무슨 목적어라고 하냐면 간접 목적어라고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들아, 간접 목적어 있으면 간접의 반대가 뭔데?
직접이잖아. 간접 목적어 뒤에 무슨 목적어가 있어? 직접 목적어가 있을 거야. 직접 목적어를 써주면 돼. 그래서 주어 플러스 수여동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바로 몇 형식 문장이다?
사형식.
사형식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얘들아, 간접 목적어는 문장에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이 돼. 그 다음 직접 목적어는 무엇 무엇을 늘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럼 문장을 해석할 때 주어가 줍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100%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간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람이 올까 사물이 올까?
사물.
사물.
사물에게 주는 거야.
사람.
사람에게.
사람에게 주는 거야. 간이지 얘들아. 선생님 몸 안에 심장이랑 폐랑 뭐 있는데?
간.
간 있지? 사람 몸 안에 간 들었지?
요.
간접 목적어 자리에는 주로 누가 온다?
사람.
사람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올 거고요. 그럼 반대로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물, 물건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온다.
사물.
요렇게 이해를 해주면 돼. 이게 바로 사형식 문장이야. 자, 근데 얘들아, 사형식 문장을 뭐 할 수 있냐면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 사형식 문장을 몇 형식으로 바꾼다?
사형식.
삼형식으로 바꾸는 게 오늘 수업의 포인트야. 이거 할 줄 알면 됩니다. 그럼 삼형식 문장은 어떻게 생긴 게 삼형식 문장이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삼형식이야. 삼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여야 돼? 한 개여야 돼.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하나로 이루어진 게 삼형식. 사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 두 개. 차이점 알겠지? 그러면 이 주어진 이 사형식 문장을 목적어가 두 개인 사형식 문장을 목적어가 하나인 삼형식 문장으로 바꾸는 방법은 겁나 쉬워. 누구랑 누구랑 자리를 바꾸면 된다? 간접 목적어와 그 다음 직접 목적어를 자리만 바꾸면 돼. 앞에 주어랑 수여동사 그대로 쓰고 자리만 바꾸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바꾸면 되냐? 얘들아, 직접 목적어가 뒤에 있었는데 얘를 앞으로 데리고 올 거고, 그 다음 간접 목적어가 앞에 있었는데 간접 목적어를 뭐 한다? 뒤로 보낼 거야. 두 개를 서로서로 자리를 바꿔. 그리고 나서 자리를 바꿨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요 사이에다가 누구를 써주면 되냐면 요 자리에 누구를 써주면 된다? 전치사를 써주면 돼. 자, 다시 한번. 사형식 목적어가 두 개 들은 문장을 목적어가 하나인 삼형식 문장으로 바꾸는 방법은 앞에 있는 간접 목적어를 뒤로 보내주고요. 뒤에 있는 직접 목적어를 앞으로 가져와. 자리를 바꾼단 말이야. 자리를 바꾸고 간접 목적어 앞에다가 뭐를 써주면 된다?
전치.
전치사를 써주면 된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는 전치사 구가 되기 때문에 얘가 수식 어구가 돼서 목적어가 아닌 거야. 목적어 하나만 남게 되는 삼형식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때 올 수 있는 전치사가 몇 개, 얘들아? 올 수 있는 전치사가 몇 개? 세 가지. To, for, of 세 가지가 있어. 그럼 나는 오늘 왠지 to가 땡기니까 to를 쓰고, 어, 아니야. 왠지 for이 마음에 드는데 for를 쓰고 내 마음대로 쓰면 되나? 안 돼.
네.
정해져 있단 말이야. to를 써야 될 경우와 for를 써야 될 경우가 정해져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정하면 되냐? 수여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전치사를 선택을 해주면 돼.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수여 동사를 구별해서 썼습니다. 너네는 몰랐겠지만. 자, 그러면 얘들아, 쉽게 외우는 방법. 수여 동사 ask 딱 하나야. 쉽지? Ask가 오는 경우는 유일하게 of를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쉽게 외우는 방법. 얘들아, KBS, SBS 말고 뭐 있지?
스포츠.
MBC가 센스가 없어요. MBC예요, MBC. 자, MBC 동사. 얘들아, MBC 동사. Make, buy, cook. Make, buy, cook. Get, choose, find. Make, buy, cook. 인 경우는 전치사 뭐를 쓰면 되냐면 for를 쓰면 돼. 그리고 나머지 전부 다 ask와 MBC 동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전치사 뭐 쓰면 된다? to를 써주면 돼. 요겁니다. 겁나 쉬워. 자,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 만들어 보자. 얘들아, 나는 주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Gave 쓰면 되지. 자, 그에게 책 한 권을 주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그에게 책 한 권을 주었습니다. 첫 번째 자리가 무슨 목적어 자리야?
간접.
간접 목적어 자리고요. 두 번째 목적어 자리가 무슨 목적어 자리인데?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야. 순서 잘 지켜야 돼. 자, 간접 목적어 해석 어떻게 된다 했어?
뭐뭐에게.
에게 자리고요. 직접 목적어 해석 어떻게 된다 했어? 을을이야. 그러면 그가 먼저 와야 돼? 책이 먼저 와야 돼?
그.
당연하죠. 책에게 그를 주는 건 아니잖아. 그에게 책을 주는 거잖아. 간접 목적어 간, 사람 몸 안에 뭐 들었다? 간 들었다.
간.
사람이 와야 돼.
뼈.
자, 그러면 그에게 사람을 먼저 쓰면 돼. 목적어 자리니까 he, his, him 중에 뭐를 쓴다?
힘.
목적격 him을 쓰면 되고요. 책 한 권이니까 직접 목적어 자리 뭐 쓸까? A book을 써주면 돼. 자, 그러면 요렇게 문장을 적었는데 간목, 직목 순서대로 왔으니까 얘 몇 형식 문장이야?
4, 4, 3.
사형식 문장이 되죠. 자, 그러면 목적어가 두 개인 이 사형식 문장을 목적어가 하나인 몇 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 바꾸는 방법은 간접 목적어 뒤로 보내고 직접 목적어로 앞으로 가지고 오면 된다 했어. 자리 change를 하면 되거든. 주어 그대로, 수여 동사 그대로. 자, 자리 바꿔볼게요. 책 한 권 뭐 쓰면 돼? A book. 그 다음 간접 목적어 뭐 쓰면 돼?
어부.
him 써주면 돼.
히.
자리 바꾸고, 자리 바꿨다는 표시 흔적 나타낸다 했어. 중간에 간접 목적어 앞에 뭐를 써줘라?
전치사.
전치사를 써줘라. 자, 올 수 있는 전치사 3개 뭐뭐뭐. To, for, of.
To.
마음대로 땡기는 거 쓰면 되나? 안 돼. 룰이 있잖아.
아니요.
우리 뭐를 봐야 돼? 수여동사 봐야 돼. gave잖아. 얘들아, ask 아니죠?
네.
MBC 동사 아니지? 그럼 전치사 뭐 쓰면 되는데?
네.
To를 써주면 됩니다. 이게 바로 삼형식 문장으로 바꾸는 거야. 그럼 얘가 삼형식인지 아닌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I 문장의 주어, gave 동사, 책을, 을을 해당하니까 a book이 뭐지? 목적어. 그럼 뒤에 나오는 to him, 전치사 구, 수식 어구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삼형식 문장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문장 더. 자, 탐이, 얘들아, 탐이 나한테 자동차 한 대를 사줬다. 영어로 해보자. 탐이 사주었다. 영어로 뭐야?
월.
Bought.
보.
자, 나에게 자동차 한 대를, 목적어 두 개를 써야 돼. 앞에 무슨 목적어 써야 돼?
간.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 뒤에 무슨 목적어 써야 돼? 직접 목적어. 순서 잘 맞춰줘야 돼. 그럼 여기가 얘들아, 내가 와야 돼? 아니면 자동차가 와야 돼?
나.
그렇죠. 간, 사람 몸 안에 간 들었지. 그러면 I buy me 중에 뭐 쓴다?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격을 쓰면 됩니다.
I. E.
그 다음 자동차 한 대 뭐 들어가면 되지? A car 들어가면 돼. 간목, 직목으로 이루어진 몇 형식 문장이야?
4.
사형식 문장이야. 그럼 사형식 문장을 우리는 뭐로 바꿀 수 있는데?
4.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간접 목적어를 뒤로 보내고 직접 목적어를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자리 바꾸는 거야. 앞에 나오는 주어, 수여 동사 손댈 필요가 없어요. Tom bought 그대로 쓰면 되고, 그 다음 간접 목적어 앞으로 데리고 와. A car. 그 다음 다시 직접 목적어를 앞으로 데리고 와. 그 다음 간접 목적어 뒤로 보내. Me. 자리 바꿨어. 자리 바꾼 거 표시해야 돼. 그러면 간접 목적어 앞에 뭐를 쓴다 했어? 전치사 써줘야 된다 했어. 자, 올 수 있는 전치사 세 가지. 뭐뭐뭐.
Off to.
To, for, of입니다. 뭐 보고 결정한다? 수여동사 보고 결정한다. 얘들아, bought는 누구의 과거 형태인데?
와,
사주다, buy의 과거 형태입니다.
I.
자, 그러면 MBC 동사잖아. MBC can choose find.
by니까 전치사 뭐 쓰면 되지?
폴, 아, 펠, 폴.
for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꿨어. 자, 그러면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2번 3페이지입니다. 2번 수여동사. 자, 수여동사란 수여동사 동그라미 칠게. 1번 수여동사란 수여동사 동그라미. 누군가에게 뭐뭐를 주다처럼, 주다에다 밑줄. 주다처럼 두 개의 목적어를 동시에 받는 동사를 말합니다. 두 개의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가 바로 수여 동사가 됩니다. 자, 내려와서 얘들아 문장 구조에다 별표 쳐. 주어 플러스 동사에다 적자. 무슨 동사인데? 그냥 동사 아닌데 무슨 동사?
수여동사.
적습니다. 수여 동사. 주어 플러스 수여 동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 자, 간접 목적어의 괄호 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의 괄호 을을. 얘들아, 간접 목적어 자리에 주로 뭐 온다? 사람이 주로 와. 100%는 아니지만 주로 사람이 올 거고요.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물, 물건을 나타내는 말이 옵니다. 자, 3번 별표 3개. 이게 오늘의 수업의 핵심 포인트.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 문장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 자, 삼형식에다가 동그라미 쳐. 그럼 삼형식은 뭐냐? 얘들아, 삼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인 문장을 삼형식이란다 했어?
세,
목적어 3개인 문장이 있어요?
아.
놀라운 문장인데? 몇 개? 목적어가 한 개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한 개로 이루어진 게 삼형식입니다. 자, 내려와서 방법은 간접 목적어 앞에 to, for, of를 붙여서 바꿀 수 있다. to, for, of 밑줄. 자, 그러면 네모 박스에다가 이거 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얘들아? 네모 박스에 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네.
자, 밑에 얘들아 5번에 주의할 점 한번 볼게. 사형식 문장은 반드시 목적어가 두 개가 필요하고 목적어가 하나면 몇 형식?
삼형식.
삼형식이 됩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자, 4페이지랑 얘들아 5페이지 문제를 풀 겁니다. 4페이지, 5페이지 자리에 가서 이거 문제 풀고 선생님한테 와서 채점을 할 거야. 채점하고 나서 틀린 거 선생님한테 반드시 확인받아야 돼. 교재를 확인받으세요. 그리고 틀린 문제는 다시 풀어서 고쳐야 되고, 모르겠어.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어. 그럼 선생님한테 질문을 꼭 하세요. 모르는 채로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자, 네모 박스 필기 다 됐으면 옆 교실로 가서 4쪽이랑 5쪽 문제 풉니다. 문제 풀고 단어 시험 칠게.
뭐,